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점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예, 제가 노원구 상계동에 보람 아파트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 아파트를 매도를 하고요.
네.
중장기적으로 좀 투자 측면으로 좀 생각을 하고 싶어서 영등포에 있는 삼환 아파트를 25평 전세 끼고 매수를 하고 싶거든요.
네. 네. 아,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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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세를 끼고. 네. 그러니까 영등포, 네.
매수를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상계동 보람아파트 매도 후에 영등포 삼환아파트 매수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전문가 분석 들어보죠. 전문가님 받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당산 쪽, 여기 맞죠?
네네.
당산 쪽.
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당산역이요.
요거 지금 투자 목적으로 보고 계시나요?
예, 중장기적으로 저희는 이제 거주는 당장 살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거주하실 거예요? 투자하실 거예요? 들어가서 사실 거예요, 지금? 네네.
한 몇 년 있다가 들어가 살려고요. 임대사업자 등록도 좀 할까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투자 금액이 한 어느 정도 발생되세요?
예. 지금 한 2억 8천에서 한 3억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2억 8천에서 3억.
예.
네, 일단은 답변 먼저 드리면요.
네.
반대 의견 드릴게요. 반대 의견.
아, 네.
네. 일단 한번 볼게요. 지금 영등포 삼환아파트 뭐 520세대 정도 되고요.
네.
1990년도 입주했던 아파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20년 차 된 아파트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의 힘이 어떨까요?
네.
많이 떨어지겠죠.
좀 떨어지나요?
그죠? 네.
네.
여기 있는데 사실 당산역 일대 굉장히 좋아요. 근데 거주용으로 조금 더 보셨다라고 하면 제가 추천을 드렸을 거예요.
네.
근데 우리가 최소 자금이 3억 투자거든요.
네.
근데 결국에는 삼환 아파트가 미래적으로 봤을 때 재건축이 될까요? 재건축이 어려워요.
재건축까지는,
어려워요. 그러면 중요한 게 우리가 지금 당장은 재건축 보기엔 어렵다고 생각했잖아요.
네.
근데 결국에는 미래가치 있는 부동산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네.
시청자님도. 그렇잖아요. 근데 미래가치가 있는 부동산은 사실 입지가 이렇게 좋지만 이 아파트 개별적으로 봤을 때는 아파트의 그런 성향은 사실 좀 별로거든요.
네.
좋진 않아요.
아, 네.
네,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 실거주다 보니까. 그러니까 가격적인 면에서 지금 이게 한 6억대 나올 거예요. 굉장히 저렴하다 보니까 저렴한 가격에 실거주할 수 있는, 그리고 당산역 일대를 이용할 수 있는, 한강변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실수요자들이 많이 모이는 지역들이라고요.
네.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는 폭이 좀 제한될 수밖에 없고, 앞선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파트는 20년 차부터 하향 곡선을 떨어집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낙폭이 심한 아파트를 갈 거냐 아니면 상승폭이 어느 정도 예견되고 있는 아파트를 갈 거냐예요.
네.
보람아파트 좋아요. 재건축도 분명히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요거를 조금 더 옮겨서 차라리 상계주공이나 아니면 창동주공 일대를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20평대.
아,
20평대. 왜냐하면 지금 재건축이 얘기들이 뭐가 나오고 있죠? 분양가 상한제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분양가 상한제.
분상. 그죠?
예. 네.
근데 노원에 있는 상계주공 아파트가 분양가 상한제 포함됩니까? 지금 아직 포함도 안 됐어요.
아니요.
아직 포함도 안 됐어요. 그리고 앞으로 발표해서 10월에 나오더라도요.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상계주공은.
음.
포함이 안 됐습니다. 추진위 구성도 안 된 단지예요. 결국엔 정권이 바뀌거나 정책이 바뀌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경제가 정말 내수 경제가 어려워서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하거나 완화하는 시기가 분명히 도래할 겁니다. 우리 김대중 정권 때 그리고 또 언제였습니까? 박근혜 정부 때 이때 분양가 상한제 폐지하고 나서 금액이 엄청나게 급등했어요. 결국엔 시간이 약인 거예요. 시간이 지켜주면 상계주공은 나중에 훨씬 많이 뛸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미래 가치가 아직 잔존되어 있는 재건축 보시는 게 좋은데 지금 재건축이 시작되고 있는 뭐 이런 조합 설립 인가가 났다든지 아니면 사업시행 인가가 났다든지 관리처분 인가가 났다든지 이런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 이 재건축 단지는 굉장히 힘들어요. 사실 힘들 거예요. 근데 이 상계주공은 아직 시작도 안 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나중에 더 크게 될 거다. 그렇게 봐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